금호석유화학 경영권 분쟁이 박찬구 회장 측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박 회장의 조카인 박철완 전 금호석유화학 상무가 행동주의 펀드 차파트너스 자산운용과 손잡고 자사주 소각 등 표 대결에 나섰지만 세 번째 조카의 난 역시 패배로 돌아갔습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오늘 금호석유화학 주주총회가 열렸습니다. 관전 포인트는 자사주 소각 안건이었습니다. 박 회장의 조카인 박 전 상무와 차파트너스가 손잡고 자사주 전량 소각 등 주주 제안을 내놨습니다. 그러나 안건이 모두 부결되며 주총 표대결의 벽을 넘지는 못했습니다. 캐스팅보트를 쥐고 있던 국민연금을 포함한 주주들은 회사 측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에 회사 측은 삼 년 내 자사주 오십 퍼센트는 소각하고 남은 오십 퍼센트는 투자 재원으로 활용한다는 방침입니다. 금호석유화학은 미래 먹거리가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아온 만큼 전기차 솔루션과 친환경 바이오 등의 신산업 경쟁력 강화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차파트너스가 주주 제안으로 제시한 이사 선임안 역시 부결됐습니다. 감사위원회 위원이 되는 사외이사로 김경호 케이비금융지주 이사회 의장을 추천했지만 주총을 통과하지는 못했습니다. 사측이 제시한 최도성 한동대 총장이 사외이사로 선임됐습니다. 이는 이미 예고된 결과라는 평가입니다. 앞서 양대 글로벌 의결권 자문사인 ISS와 글래스루이스는 박 전 상무 측의 주주 제안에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한편 박철완 전 상무는 이천이십일 년 주총에서 자신의 사내이사 선임안을 직접 제안했다가 실패해 해임됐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이익배당과 사외이사 선임 등을 제안했지만 완패했습니다. 이어 올해까지 세 번째 고배를 마시게 됐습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